가면서 먹을 유부초밥이랑 간식도 야무지게 싸줬습니다. 공주 도착! 우와, 여기도 뭐가 있네? 안녕하세요.
얼굴형에 맞는 남자 헤어스타일. 나는 약간 다이아몬드인가?
아니, 그냥 동그라미인데 저기는.
라운드?
서브라운드.
어, 쉣.
<laughs> 예뻐, 예뻐. 귀여워. 귀여워.
긁어봐.
응?
거의 긁어봐.
긁어보라고?
어. 어, 됐어.
어, 잘 모르겠어.
아, 허리야. 등이.
짠. 지금 숙소에 도착을 했고, 여기는 터미널 근처에 있는 호텔 공주라는 곳인데 되게 저렴했는데 생각보다 방이 넓고 엄청 깨끗해요. 이렇게 창도 크게 나 있고, 그리고 이런 테이블도 있어가지고 뭐 먹을 때 좋을 것 같아요. 꺼내가지고. 화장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laughs> 고. 이거면 됐어? 피탕김탕.
네?
짠. 치즈 진짜 많다.
응. 응. 그럼 먹어야 될 듯?
응, 먹자 그냥. 짠. 아. 짠.
맛있다.
응. 떡도 있다 그랬어.
또?
응.
어, 있다, 있다, 또.
응. 와. <laughs> 음. 얼굴에 적혔었어?
응. 저녁 무게 봤어.
아, 그래? Thank you.
아, 김치도 맛있다.
주르륵 주르륵.
디르
어떡해.
디르. 와, 미쳤다.
신관짬뽕. 추워.
소심하게 찍는.
하나, 둘, 셋, 넷. 10개네, 10개. 맛있겠다. 맛있어?
응. 지기네. 얼른 먹어, 자기야. 뭐해?
간이 엄청 세.
아, 맛있는데? 와, 국물 봐라.
자기는 면이 없구나.
응.
줄까?
당면 있다, 당면. 자기는 해장 되겠다, 그래.
아.
여긴 또 워크룸이 장난 아닌데요, 공주님.
그니까, 아이, 참.
Here.
Yes. 로컬커피. 나 버리고 가. 이거는 먹자. 밤타르트? 이거 맞아?
응.
이거는 먹자.
좋겠다. 난 바다에 처음 들었는데?
음.
배웠어.
먹어.
그래서 진짜 맛있네. 아껴 먹으려면 진짜 맛있네.
크림을 먼저 먹으랬나?
응. 그럼 먹고 섞어 먹으라 했어, 밑에.
고!
뭐한데?
고!
고! 공산성 밤에 가도 밤에 가는 게 더 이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밥 먹고 가볼까? 조금 추워도?
그럴까?
삼각대 안 들고 왔지, 근데.
여기지요!
오!
골골식당. 아, 곰골. <laughs> 감사합니다.
차령 휴게소라는 데가 있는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마워요.
내가 근데 씹어 먹어봤거든. 먹을만해. 다시.
와,
왜?
와사비 진짜 맵다.
매워?
응. 미쳤어.
이거 먹을 때 조심해. 뜨거워.
맛있어?
애기들 좋아해.
응, 달달해.
응.
이거 맞아?
응, 맞아, 내가 봤을 때.
오케이, 하나면 돼?
왜냐면 거기도 팔고 있었거든.
먹어보자.
두 개만 있으면 되나?
응.
적나?
아니, 두 개면 됐지 뭐. 나 많이 안 먹을 것 같은데.
응.
똥집. 맛있겠다. 냄새가 아주. 짠.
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
냄새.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다 줄이야? 줄이네. 와, 미쳤다. 이거는 뭐야?
밤파이.
아, 이게 밤파이야? 맛있겠다.
밤파이가 진짜 되게 귀엽게 생겼어.
밤파이?
먹어봐.
<laughs> 어.
도라에몽 단팥빵. <clears throat> 좀만 늦게 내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미쳤어. 미친놈이다. 맛있어? 좀 들어줄까?
약간 쫀득쫀득하고.
그래?
응.
이것도 진짜 맛있는데?
아, 이게 훨씬 맛있어.
그래?
응.
오, 안에 뭐가 들었네?
밤이랑, 밤 조각이랑, 밤, 약간 밤 갈아 놓은 듯? 한? <laughs> 아, 이거 껍데기도 맛있어, 근데. 약간 쫀득쫀득? <laughs> 진짜 맛있어.
맛있다, 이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사간지 알겠어.
성공.
자기야, 나 못 갈 것 같아.
아, 무섭긴 하다. 와, 근데 좋긴 하네. 못 가.